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창호입니다. 오늘 먹어볼 음식은 어묵 잔치국수랑 홍합 스튜, 그리고 실비김치랑 족발이랑 나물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막걸리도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. 귀여운 그릇에다가. 고생하셨습니다. 뜨끈한 어묵국수. 와이프가 첫 도전은 연근 같습니다. 원래 이렇게 아삭한가? 한번 데친 거 맞겠죠? 네, 맞을 겁니다.
시장표 족발입니다. 홍합이랑 마늘이랑 방울토마토랑 맛있네요. 네. 총알 오징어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. 버터향과 토마토 향이 진짜 잘 어울리네요. 고맙습니다.
와. 어묵 잔치국수 진짜 맛있습니다. 와, 버터향이 진짜 좋네, 맛이. 홍합도 오동통하고.
네, 오늘 이렇게 잔치국수랑 반찬들이랑 해서 맛있게 한 끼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